에?
Nope.
어. 아, 해운대 이제 두 번 다시 안 가고 싶네요. 해운대 이제 두 번 다시 안 가고 싶어요.
고개 돌면 미포다.
비포요?
저 고개 돌면 미포라고.
아. 아. 와.
아, 쉬지 말고 호흡 가다듬으면서 천천히 가자. 네. 안 쉬는 게 중요한 것 같아.
아, 해운대 이제 두 번 다시 안 가고 싶네요.
너무 더워, 너무.
아. 아.
남은 리시 그래가 빠뜨리고.
미안해.
아.
아.
그런 거 아니야?
아, 이...
어, 떠밀려 가네?
뒤로요?
아니 아니. 약간
앞으로?
뒤로 가는 어, 뒤로 빨리
아, 네, 뒤로 옥선 빨리 갑니다. 요 있는데 금방 간다.
어, 절로 들어가자.
아, 그러면 안 돼요. 아, 추워.
이것들이 앞에만 가라.
우와, 우와.
어, 그래도 스티링 하지. 어.
어.
예.